오늘 우리가 말씀을 보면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이라고 28절에 기록해 놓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살아가면서 혹시 그러한 마음들이 여러분들에게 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가 중얼거리는 그 기도를 들으셨다는 그런 확신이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제가 저번 주에 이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중앙에 난로가 놓여 있다고 한다면 그 주변 사람들이 다 따뜻하게 그 온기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온기를 피해서 한 모서리에 가 있거나 거길 벗어나게 되어지게 되면 그 온기를 체험할 수 없습니다. 그 난로는 어제도 있었고 그저께도 있었고 내일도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있을 것입니다. 온기는 계속 사람들이 전해지지만 사람들이 온기를 피했음으로 말미암아 그 따뜻함을 체험하지 못합니다. 난로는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도 그곳에 그대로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벗어나 있고 우리가 그 거리와 떨어져 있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체험하지 못하는 것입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하나님 여러분들 기도를 들으시고 있다고 생각합니까? 기도를 들으시고 있다고 생각한다고 한다면은 기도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길을 가면서 힘든 상황일수록 하나님 앞에 간구하고 기도하고, 전 교회 오면 여러분들이 하는 그러한 모든 얘기를 안 듣는 건 다 들어요. 다 들어요. 우리 양 집사님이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찬양을 부르면 눈물이 나온다 그래요. 옆에 있던 분이 하는 얘기가 난 눈물이 안 나오는데, 가사를 생각하시면, 가사를 생각하면서 부르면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옵니다. 가사를 생각하면.
근데 우리 은혜 받은 사람과 그렇다고 은혜 받지 않았다는 얘기가 아니고 무뎌지면요 그냥 부르게 돼요. 어제도 불렀으니 오늘도 부른다. 근데 은혜를 체험하고 은혜가 나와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요, 찬송가를 부르면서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주님을 생각하니까 눈물이 흐를 수밖에 없고, 누구에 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감동을 줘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분명히 저는 그렇게 장담합니다. 그러면 그 고백을 한 우리 집사님은 평소 때도 기도를 하겠구나. 기도하지 아니하면 그는 감동은 결코 우리에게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이 백성이 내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합니다. 틀림없이 우리가 드려진 이 기도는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돼요. 얼마나 세상이 지금 바쁘고 눈코 뜰 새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까? 이 상황 속에는 시간을 놓고 기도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기에 우리 기도는 귀한 것이 됐고 이 기도는 틀림없이 하나님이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어떨 때는 우리가 힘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모기만한 소리로 그냥 누워서 드리는 기도, 절규하는 기도, 힘이 다 소진돼서 작은 목소리로 드려진 기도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거예요. 힘차게 하는 기도만 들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누가 누구가 지금 어려운 가운데 지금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툭 던지는 기도 같지만, 숨을 내쉬면서 작은 소리로 내뱉는 그런 기도 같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특별하게 우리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귀를 기울이신다는 것을 꼭 여러분들 명심하셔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의 돌아가는 모든 그 말씀을 내 귀에 들리는 것처럼 관심 있으니까 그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하나님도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으셔요. 여러분의 기도를 지금 듣고 싶어 하셔요. 여러분의 어려움들을 지금 듣고 싶어 하시고 응답해 주시기 원하셔요.
제가 언제 기도 좀 할까? 제가 언제쯤 내 앞에 나와 간구할까? 우리 자녀들이 여러분 힘든다고 한번 해보십시오. 부모 그 마음 알아요. 언제쯤 그 얘기를 우리에게 와서 얘기할까? 지금 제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어려워하고 있는데 언제쯤 우리한테 와서 도움을 요청할까? 그걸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도 마찬가지. 지금 여러분들이 주 앞에 나와서 간구하기를 바라시고, 문제를 옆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구하기를 하나님 그것을 바라시고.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 대표기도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 아멘 하잖아요. 우리가 드려진 이 기도는 그냥 드려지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결단하며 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 기도에 여러분들이 다 같이 아멘 하셨어요. 그죠? 우리 모두가 책임을 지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제 충성하겠습니다. 하나님, 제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할 때, 회중들 앞에 기도할 때 본인도 고백을 하지만 여기 앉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하고 신을 하는 거예요. 우린 그 기도에 책임을 져야 되고, 우리 듣는 사람도 아멘하면서 그렇게 살겠다라고 다짐을 하며 책임을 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중요한 겁니다. 이렇게 멋지게 기도하고 감동되게 기도하고 우리가 교회의 문을 나서는 순간 다 잊어먹는다고 하면 하나님 결코 기뻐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기도문을 짭니다. 우리 회중때 기도할 것을 여러분들이 정말 몇 번을 되새기며 기도합니다. 그건 하나님께 대한 약속이에요. 하나님에 대한 다짐이에요. 그래서 기도하는 분들도 지켜야 되고, 아멘하는 우리들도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호와여, 내 앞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기도하는데 우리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우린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이것을 꼭 기억해야 돼요.
그럼 우리 기도는 어떤 기도가 되겠습니까? 마음을 다하는 기도가 되겠지. 우리 마음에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아뢰는 기도가 되어있지. 우리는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려야 돼요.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기도는 하나님을 섬기고 복종하겠다는 서원 같은 거예요. 하나님, 예전 제가 그렇게 살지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 이렇게 살겠습니다. 저는 가장 부담이 되는 기도가 대표 기도하는데 목사님에게 영접을 출발을 해달라고 그러고 성령의 감동을 달라고 하고 말씀을 선포할 때 우리 성도들이 은혜를 받도록 해달라는 그 기도할 때마다 저는 제 마음속에서 크나큰 거룩한 부담감이 일어나요. 그래야지. 말씀을 준비해서 하나님, 우리 성도들이 감동을 받도록 하나님 그렇게 해야지. 그건 저의 약속이에요. 그렇게 지키겠다고 하는 그런 결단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도하는 사람과 우리 회중들은 하나가 되어야 되고, 그 말이 맞습니다. 우리 일주일 동안 그렇게 살아가겠습니다라고 그 결단할 때 하나님 그 기도를 들어주셔요. 민수기 14장 28절에 보게 되면 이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너희 말이, 우리가 드려지는 이 기도가 하나님께 들린 대로 그대로 내가 행하리라. 여러분들이 드려지는 골방에서 드려지는 기도가 됐던, 합심해서 드려지는 기도가 됐던, 어떤 장소에서 드려지는 기도가 됐던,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들은 됩니다. 하실 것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입을 크게 올라 채워주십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고백하면 그대로 되지만 난 안 됩니다. 난 못합니다. 아니 끝났는걸요. 요새 운전하신 분 뒤에 붙인 거 보면요, 참 재밌는 구절들이 많아요. 난 이미 틀렸어. 먼저 가라고. 자기 틀렸대요. 그러니까 먼저 가라는 거예요. 또 옆에 뭐라고 또 써있냐면은 옆에 아기가 안 타고 있습니다. 사고 나면 저부터 구해주세요. 사고 나면 자기부터 구해달라고 해요.
그럼 그 듣는 사람들은 그냥 우스갯소리 듣는 것 같지만요, 그 머리에 각인이 되는 거예요. 그 문구 읽으면서 그냥 웃음으로 치부합니까? 아니요. 추월해갑니다. 그것이 우습게 재밌게 해놨지만 만약에 사고가 나면 그걸 본 사람들은 누구부터 구하겠습니까? 이미 머리 입력이 돼 있기에 그 문구대로 행동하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긍정적으로 기도하면, 살겠다고 기도하면, 축복합니다라고 기도하면, 이제 일어나겠습니다라고 기도하면, 승리했습니다라고 기도하면 그 말대로 그 힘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대로 우주를 창조하셨고 말씀대로 지금도 섭리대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내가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부정적인 생각을 갖는 그 순간 우리의 모든 세포는 죽어간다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한 우리의 모든 세포는 살아난다고. 여러분들 아침에 일어나서 그런 고백을 한번 해보십시오. 전 그런 체험을 해요. 하나님 오늘도 기쁨을 주십니다 라고 그렇게 한마디만 딱 던져도요, 내 마음속에 기쁨이 생깁니다. 오늘 하나님의 컨디션을 좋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라고 생각만 해도 컨디션이 좋아지는 것을 느껴요. 우리가 입술로 고백된 대로, 우리가 말한 대로, 우리가 시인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그대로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다만 그들이 항상 같은 마음을 품어 나를 경외하며. 하나님 마음을 중요시 여겨요. 마음으로 믿어 의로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을 받는다고 했잖아요. 마음을 다하라, 뜻을 다하라, 힘을 다하라. 우리의 마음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옵니다. 하나님 그 중심을 보신다고 했어요. 하나님 그 중심 보고 기도를 들어주셔요. 많은 시간 기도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 마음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쁘게 받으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순종의 근원은 마음에 있다고 말합니다. 마태복음 12장 34절을 보게 되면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음에 있는 것이 어떻게 입술에서 나온다는 거예요.
제가 교회에서 언어를 하기 좀 그하지만은 취중진담이라는 게 취중진담. 세상 사람은요, 술 한잔 먹으면요 다 나와요. 미워한 마음도 나오고요, 감정있던 그대로 다 나온다고 해요. 취중을 한 거에 진담 나온다는 거예요. 그것이 마음에 있던 것 그대로 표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보신다는 거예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거예요. 잠언서를 통해 솔로몬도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라. 뭘 지키라고요? 마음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는 하고 싶은 얘기 있습니다. 저도 어떤 때 하고 싶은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 마음을 지키는 거예요. 꾹꾹 누르고 눌러서 예수 이름으로 이것을 뽑아내는 거예요. 우리 마음을 지킬 줄 알아야 돼요. 마음 지키지 못하면 수없이 우리 말함으로 말미암아 상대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우리가 응답받지도 못하게 되는 거예요. 저는 꿈을 참 많이 꿨습니다. 제가 부흥회 가서요, 강사가 돼가지고요, 막 말씀 선포하는 것을 막 꿈도 꾸기도 하고요. 또 잘 모르는 데 가서 교회가 이렇게 있어요. 하나님 주셨다 그래요. 그러면은 꿈을 깨고 나면요, 막 부풀어 있어요. 하나님 언제쯤 주실 거예요? 하나님 언제쯤 저 이렇게 하실 거예요? 근데 벌써 세월이 20, 30년 흘렀는데도요, 그 자리인 것 같아요. 이 말씀 준비해서 깨달은 게 있어요. 뭘 깨달았냐면은, 너 그거 받기 위해서 그만 기도했니? 너 그거 받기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생명을 다해서 나를 사랑했니? 거룩했니? 우리 응답만 받으면 그대로 그 하나 뚝 떨어지는 걸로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그냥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매달리고 기도하고 더 그럴수록 경건하게 살고 하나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우리에게 주는 건데, 우리는요, 응답받으면, 시간이 되면, 때가 되면 그것이 나에게 주어지는 거라고 착각을 해요. 아니에요. 약속을 주셨어요.
너에게 복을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복의 근원이 될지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약속을 받고 그냥 있었나요? 아니요. 그는 독자 이삭을 하나님 앞에 드리고 하나님의 신고 하나님의 말씀을 살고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고자 하는 그런 결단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에게도 복을 주시고 자녀들에게도 연관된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아, 그렇구나. 나의 그런 응답이 왔지만 그 응답이 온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응답이 다른 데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경건하게 살아야 되고 말씀대로 살아야 되고 더욱더 해바라기처럼 주님만 바라보고 가야지만 그것이 어떻게 어떤 모양으로 복이 우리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 있구나. 우리 감이 떨어진 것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 감이 떨어질지 밤낮 밑에서 기다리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우리가 그것을 잘 주시해봐야 되는 거예요. 잘 지켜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의로운 자가 악한 자가 되는 것, 악한 자가 의롭게 되는 것은 마음의 상태인 겁니다. 그 우리 마음을 잘 다스려야 돼요. 한 화가가 성화를 그리기 위해서 길거리를 다닙니다. 모델을 찾기 위해서. 다니다 한 사람 발견합니다. 예수님처럼 정말 인자하게 생긴 사람이 있는 거예요. 부탁을 했어요. 제가 예수님 성화를 그리려고 하는데 모델이 좀 될 수 있습니까? 얼마나 좋은 찬스입니까? 좋습니다. 제가 모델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성화를 그렸어요. 그리고 나서 몇 년이 흘렀어요. 가룟 유다를 그리려고 하는데 아무 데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교도소나 형무소를 가면 있을까라고 찾다 찾은 사람을 찾았어요. 그래서 부탁을 합니다. 제가 가룟 유다를 그리려고 하는데 모델일 수 있습니까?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3년 전에 제가 예수님 모델했던 사람입니다. 악한 사람이 선하게 되는 것, 선한 사람이 악하게 되는 것, 우리 심정 상태에 따른 거예요. 지금 현재 악한 마음 먹으면 몇 년 뒤에는 악한 사람입니다. 그 마음이 가득 악한 걸로 찼기 때문에 그러나 선한 마음을 먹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면 그러면 3년 뒤에, 2년 뒤에는 여러분의 전혀 다른 그런 언어와 그런 인품이 흘러나올 거예요. 나무뿌리가 과일의 질을 결정한 것처럼 인간의 마음은 그 사람 질과 믿음을 평가합니다. 바깥에 화초를 기르잖아요. 그러면 시들잖아요. 말라 죽잖아요. 딱 뽑아보면요, 뿌리 없어요. 뿌리가 다 말라 죽거나 썩거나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위에 싹이 안 나는 거예요. 과일은 뿌리의 질로서 평가받는 거예요. 우리 외모는 우리의 마음의 질로서 평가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마음 보신다고 하잖아요. 중심 보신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주위에 사람들이 있거나 여러분들 좋아하는 사람이 많으면요, 그 사람은요, 뿌리가 튼튼한 마음이 좋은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알아요. 영의 사람들은 압니다. 우리 입술이 다듬어지지 아니하고 우리의 마음이 다듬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오만함을 꺾기 위해서 힘든 시련을 주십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한 자에게는 그의 평강 열매를 맺느니라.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십니다. 분명히 복을 주셔요. 그 사람들이 이 섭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자리를 버리셨다고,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았다고 불평합니다. 절대 그런 것이 아니에요. 응답이 주어지면 응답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을 다하고 중심을 다하고 헌신하고 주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축복을 허락해 주는 거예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해요. 저도 마찬가지. 아, 생각해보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위해서 얼만큼 노력을 했고 하나님을 찾았으며 부르짖었는가. 그 약속 그 하나만 믿고 하나님 때가 되면 그리 될 줄 믿고 나는 아무것도 안 하고 경건하게 살려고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에 나와서 그렇게 부르지도 아니하고, 그럼 이 복이 나한테 오겠습니까? 그 약속이 나한테 이루어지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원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내 기도 들어주지 않았어요.
근데 통체적으로 보면 이루어진 부분도 있습니다. 응답받고 지금 여러분들의 형편을 살펴보면 예전보다 훨씬 나은 그 모습으로 살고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 주위 사람들과 비교해 볼 때 조금도 그들과 비추어 볼 때, 견주해 볼 때 결코 내 삶은 뒤지지 않은 것을 발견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복을 주신 것. 유대인들이 고난을 거치지 않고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다고 말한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구약에 나온 의인 중에 용광로와 같은 뜨거운 시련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들이 없습니다. 몽둥이로 맞지 않고 피한 사람들이 존경받지 않은 사람들이 없어요. 여러분들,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입니까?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사도 바울이 어떤 고난을 받았나 찾아보니까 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바로 현재 이 시간까지도 우리는 굶주리고 목마르며 헐벗고 매맞고 일정한 거처가 없고 또 수고하여 우리의 손으로 일하며 욕을 먹으나 축복하고 굶주렸다는 거예요. 매를 맞았다는 거예요. 거처할 곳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금 사도 바울은 우리 모두가 목회자들이 많은 성도들이 존경하는 한 사람입니다. 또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수고를 더욱 넘치도록 하고 더욱 넘치도록 하고 매도 지나치게 맞고 감옥에도 자주 갇히고 여러 번 죽을 뻔했으니 또한 그가 40에 감한 매 그걸 5번이나 맞았다는 거예요. 왜 40대를 넘지 않는지 압니까? 40대 맞으면 죽어요. 잘못하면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야비했으면 39대를 때리고 쉬었다가 또 39대를 때리고 쉬었다가 39대를 때리고 5회를 그렇게 때려요. 몽둥이로, 대창으로 배가 파산해서 죽을 위기들을 겪었다는 분들 이 중에 한 번에 겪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는 그런 과정 속에서 그 중심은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그 고백한 고백 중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나는 사나 죽으나, 살아도 주를 위해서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서 죽는다라고 고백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고 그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고 그는 달려길을 다 간 다음에 나에게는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이 나한테 있다고 고백하면서 하나님 앞에 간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양 하나님 앞에 힘을 것, 드릴 것, 기도할 것, 입술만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고 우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 그러한 기도가 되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기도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